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뉴스입니다. 14일 0시 기준 인천 지역의 코로나19 신규 확진자는 18,239명입니다. 인천 지역의 확진자 수는 지난 12일과 13일 이틀 연속 2만 명대였는데요. 신규 확진자 수는 사흘 만에 1만 명대로 소폭 하락했습니다. 인천 지역의 재택치료자 수는 14만 8,978명입니다. 감염병 전담병상 가동률은 42.7%, 중증 환자 전담병상 가동률은 65.2%입니다. 14일 0시 기준 경기 지역의 코로나19 신규 확진자 수는 7만 7,421명입니다. 코로나19 관련 사망자도 66명 발생했습니다. 코로나19 사태 발생 이후에 가장 많은 사망자가 발생한 건데요. 한편 경기 지역의 재택치료자 수는 40만 3,464명입니다. 감염병 전문 병상 가동률은 53.6%, 중증 환자 전담 병상 가동률은 61.7%입니다.
네, 다음 소식입니다. 조기 분양 전환을 앞두고 있는 10년 공공임대 아파트 주민들이 크게 오른 분양 전환 가격 때문에 난처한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네, 주민들은 분양가 산정 방식에 문제가 있다며 정부와 LH에 법 개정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관성 기자입니다.
오는 10월 조기 분양 전환을 앞두고 있는 부천의 한 공공임대 아파트입니다. 10년 공공임대 아파트인 이 단지에는 지난 2017년 913가구가 입주했습니다. 당시 아파트값은 74제곱미터 면적의 경우 2억 원, 84제곱미터 면적의 경우 2억 2,500만 원 수준이었습니다. 하지만 2020년 이후 최근까지 부동산 가격이 크게 상승하면서 주변 아파트값은 84제곱미터 면적의 경우 8억 원대까지 치솟았습니다. 조기 분양 전환을 준비하고 있는 입주민들은 분양 전환 가격을 걱정하고 있습니다. 주변 가격을 감안할 때 84제곱미터 면적의 경우 분양 전환 가격이 7억 원이 넘어 5억 원 이상의 빚을 져야 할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5년에서 10년 공공임대 아파트로 정책이 바뀌면서 건설 원가는 쏙 빼고 감정평가로만 그 분양을 산정하는 걸로 바뀌었습니다. 그런데 그 LH나 국토부 어느 곳도 왜 이렇게 바뀌었는지에 대해서 똑부러지게 답을 내놓은 곳은 없어요.
LH는 5년 공공임대주택 분양 전환의 경우 주택 감정평가액과 건설 원가 평균 금액으로 분양 전환 가격을 산정하고 있습니다. 10년 공공임대주택은 감정평가액을 넘지 못하도록 상한선만 정해 산정하고 있습니다. LH는 현행법을 따를 수밖에 없다는 입장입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주민들은 정부의 부동산 정책이 실패하는 사이 크게 오른 집값을 공기업인 LH가 가져가는 꼴이라며 정부와 현행법을 원망하고 있습니다.
이 LH라는 공공기관과 입주민들 사이에 사회적 합의를 이끌어서 갈등 문제를 좀 해결할 필요가 있고, 이 수분양자들이 분양대금에 대해서 마련할 수 있는 지원 제도를 모색하는 것도.
주민들은 정부와 LH에 5년 공공임대 아파트처럼 건설 원가와 감정평가의 산술 평균 금액으로 산정하거나 공공분양처럼 분양가 상한제를 적용해 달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민주당에서 분양전환 산정 방식을 개선하는 내용을 담은 공공주택특별법 일부 개정안을 발의했지만 국회에서 진전이 없어 주민들 속은 타들어가고 있습니다. 부천에는 현재 공공임대 2,100여 가구가 분양 전환을 준비하거나 앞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청약 통장을 써 내 집 마련에 나섰던 공공임대주택 주민들 일부는 내 집 갖기를 포기해야 할 처지에 놓였습니다. 헬로TV뉴스 이관성입니다.
학생 수가 넘쳐 더 이상 학교에서 학생을 받을 수가 없다. 자, 저출산 시대인 요즘 듣기가 참 어려운 말인데요. 김포에서는 이런 문제 때문에 집 앞에 학교 대신 걸어서 40분을 등교해야 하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네, 김포 지역 학교 문제를 들여다보는 연속 보도. 오늘은 과밀 학교가 낳은 또 다른 갈등을 살펴봤습니다. 이세진 기자입니다.
김포에 사는 A군은 올해 중학생이 됐습니다. 한창 새 학교에 적응할 시기지만 A군은 집에 남기로 했습니다. 자발적 등교 거부. A군 가족의 결정은 학교 배정에서부터 시작됐습니다.
거의 한 일주일 정도를 잠을 못 잤어요. 이 아이가 배정받았다는 얘기를 듣고 이 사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이냐? 이게 과연 우리 아이만의 문제인가? 아이는 우리 가족들 협의에 의해서 이 싸움에 동참을 하기로 결정을 했고요.
A군이 사는 지역은 최근 몇 년 사이 신축 아파트 단지가 대규모로 들어선 곳입니다. 학생 수가 늘면서 주변 학교들도 증축을 거듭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다른 곳에서 불거졌습니다. 학군 내 초등학교는 5곳인데 반해 중학교는 3곳이 전부. 아파트 단지 인근 중학교에 입학생이 몰리자 교육지원청은 학교 신설 대신 배정 방식을 바꿨습니다. 가까운 학교가 포화 상태가 되면 추첨을 통해 상대적으로 여유가 있는 학교로 보내는 방식입니다. A군도 집 앞 학교 대신 2km 정도 떨어진 다른 학교에 배정됐습니다.
같은 초등학교 6년을 같이 다닌 학생들 대부분이 바로 집 앞에 있는 학교에 배정받아서 가는데 몇 명 아이들만 여기 TO가 넘어가면 멀리 있는 학교를 가야 돼.
A군 집에서 배정된 학교까지는 걸어서 40분 정도 걸립니다. 큰 길로 걷더라도 횡단보도 5개를 지나야 하는데요. 전부터 사고가 잦았던 왕복 8차선 도로도 건너야 합니다.
대중교통 여건도 마땅치 않습니다. 마을버스를 타야 하는데 노선 자체도 많지 않습니다.
시 행정당국이나 교육당국에서 이런 배정 지침의 변경이나 급격한 변경에 대해서 학부모들의 의견 수렴이나 이런 조치가 좀 미흡하지 않았나.
학부모들은 학교 신설이 어렵다면 배정 방식이라도 바꿔달라며 반대 목소리를 내왔습니다. 2년 전에도 대규모 시위가 있었지만 교육지원청은 학부모들의 요구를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거리가 먼 학교 역시 같은 학군 내에 있고 학생 배정 방식은 법령을 따른 거라 문제될 게 없다는 겁니다. 과밀 문제도 해당 학군 내에선 심각하지 않다고 봤습니다. 늘어난 세대수는 학군 내에서 감당 가능한 정도라는 게 교육지원청의 설명입니다. 하지만 학부모들의 생각은 다릅니다.
지금 세대도 늘어났지만 기존에 우리 단지 2600세대만 가지고도 중학교가 충분한 사이즈였어요. 그런데 지금 저쪽 단지에 3, 4천 세대가 들어오고 또 다른 아파트가 짓고 있고 그래서 지금 한 거의 5천 세대 정도가 들어오는데 더 이상 증축도 못할 정도의 포화 상태거든요.
누군가는 유난이라고 하지만 학적상 불이익까지 감내하며 아이를 학교에 보내지 않는 이유는 분명합니다.
우리 아이가 함으로써 우리 아이의 학교 후배들, 이 동네에 살고 있는 초등학생들을 둔 부모들이 조금이나마 나은 결과를 받아볼 수 있다면 그 정도는 저는 학교에도 그랬고 이 선택을.
헬로TV뉴스 이세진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박남춘 인천시장이 재선 의지를 다시 한번 분명히 했습니다. 수도권 매립지 종료와 원도심 활성화 등 그동안 추진해왔던 주요 시책들도 재선을 통해서 성공적으로 완료할 것을 강조했는데요.
네, 특히 차기 정부가 인천 지역 주요 현안을 공약한 만큼 사업 진행에는 큰 문제가 없을 것 같다는 분석도 있습니다. 이재필 기자입니다.
박남춘 인천시장이 대선 이후 처음으로 지역 기자들과 만났습니다.
시에서도 많이 좀 해왔다고 생각하고 거기에 대해서 좀 다소 점수를 주실 수도권, 비수도권에 대한 균형 대립구를 지방정부와 이제 그래서 그
재선 의지를 확실히 한 박남춘 시장은 선거 출마를 위한 사퇴 시점을 중앙당 상황에 맞춰 결정할 예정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특히 이번 대선에서 인천 시민들이 회초리와 기대를 모두 주신 것으로 생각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전체적으로는 뭐 저희가 졌지만 또 이제 시 인천에서는 또 조금 앞서는 결과를 주셨는데 그게 회초리와 기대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뭐 지방선거에 있어서도 저는 분명히 우리 위대한 시민들께서 지방정부와 중앙정부의 역할에 대한 정확한 평가를 하실 걸로 믿습니다.
박남춘 시장은 임기 동안 제3연륙교 착공과 수도권 매립지 종료 추진 등 지지부진했던 주요 사업들을 성공적으로 이뤄낸 점을 주요 성과로 꼽았습니다.
특히 스타트업 파크와 바이오 인력 양성센터 유치 등 지역 미래 먹거리 사업에 집중한 점도 강조했습니다. 단, 오랜 시간이 소요되는 원도심 활성화는 여전히 해결해야 할 숙제로 꼽았습니다.
그 배정이라는 것이, 그러니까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시민들께서 왜 이렇게 속도가 안 나냐 막 이렇게 또 질책을 하시는 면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 원도심 재생, 그리고 또는 원도심 재생이 근본적으로 성공하기 위해서는 거기에 일자리가 생겨나야 된다고 보죠. 그리고 지하철도 다 이제 협약도 해놓고
박 시장은 차기 정부와의 협업도 강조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은 후보 시절 수도권 매립지 종료와 경인선 지하화, GTX-D Y자 노선 추진 등 지역 주요 숙원 사업을 공약한 상황.
거의 중앙집권정부 때 이루어져서
차기 정부가 이미 공약한 만큼 지역 주요 사업은 큰 문제 없이 진행될 것으로 박 시장은 내다봤습니다.
굉장히 그 민선 2시절에 굉장히 업적 그 대선 캠프 이제 찾아다니면서 말씀드렸고 거의 그 채택을 다 해주셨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윤 당선인 그 공약을 봐도 저희가 우리 인천이 그 준비했던 공약하고 전혀 다르질 않아요.
지방선거가 세 달도 채 남지 않았습니다. 차기 인천시장을 두고 여야 인사들의 발걸음이 빨라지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이재필입니다.
경기도청이 55년 만에 수원 팔달산 시대를 마치고 오는 5월 30일 수원 광교 신청사로 공식 이전합니다. 경기도청 신청사와 경기도의회 신청사 등이 함께 들어서는 광교 신청사 융합타운은 지하 4층, 지상 25층 규모로 2017년 9월 착공해 지난해 11월 준공됐습니다. 수원 광교 신청사 이전 후 현 경기도청 부지에는 경기도 기록원과 통합 데이터센터가 조성되며 건설본부 등 일부 부서와 도에서 설립한 17개 센터가 입주할 계획입니다.
네, 지역화폐 인천 이음의 불투명한 운영, 특혜 시비 등 인천 지역사회의 지적이 꾸준하게 제기되고 있습니다.
네, 김송원 인천경실련 사무처장과 함께 관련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예, 그동안 인천 이음과 관련된 특혜 의혹들이 끊임없이 제기되어 왔는데요. 어떤 것들이 있었는지 짚어주실까요?
예, 지난해 국정감사에서 제기된 의혹들을 정리해보면 우선 인천시가 인천이음 운영대행사인 코나이와 계약 조건 변경 없이 자동 갱신한 운영 부작용 문제가 집중 제기됐습니다. 결국 인천시가 운영대행사에게 과도한 결제 수수료를 보장해주다 보니 수수료를 낮춰달라는 소상공인들의 목소리는 외면됐고 종국에는 코나이 배만 불려줬다는 지적이 나온 겁니다. 게다가 선불 충전금과 캐시백 예치금 등 9조 원에 달하는 공적 자금을 코나이가 직접 관리한 이유와 그 수익 규모를 제대로 파악하지 못한 이유 등도 특혜 의혹으로 제기됐습니다.
네, 자, 이런 특혜 의혹과 관련해서 인천경실련을 포함해서 지역사회 비판이 일자 인천시가 개선안을 공개했습니다. 이 개선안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예, 영세 소상공인 수수료 제로화 추진을 골자로 하는 개선안은 골목상권 살리기 취지에 맞기에 긍정적으로 평가합니다. 특히 인천이음 거래 규모와 운영 대행사 수익이 즉시 연동되지 않도록 수익 구조를 변경하겠다는 계획 때문입니다. 또한 운영 대행사 선정 방식은 자동갱신이 아닌 경쟁 입찰로 전환했습니다. 공정성 논란이 일었던 입찰 공모 시기를 코나아이의 회계정산 용역 결과가 나온 이후로 연기한 것도 적절한 조치입니다.
네, 인천 시민 10명 중에 8명이 이 지역화폐인 인천 이음카드를 갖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인천 이음이 지역화폐를 넘어서 제대로 된 지역 경제를 이끄는 중심축 역할을 하기 위해서 어떤 방안들이 마련되어야 할까요?
우선 특정 운영대행사 배불리기를 위한 왜곡된 수수료 수익 구조부터 개선해야 합니다. 한편 코로나19 때문에 지원하던 정부의 재정 지원이 축소되고 있어서 기존 10%의 캐시백 비율도 축소 조정될 가능성이 높다 보니 그간 실적 평가 등을 통해 전반적인 운영체계 개선이 필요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인천경실련 김송원 사무처장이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국민의힘 소속 유제홍 전 인천시 의원이 부평구청장 선거 출마를 선언했습니다. 유 전 의원은 14일 부평구청 브리핑룸에서 기자회견을 갖고 출마를 공식화했는데요.
7대 인천광역시의 책임정치를 실천하고자 부평구청장 등을 내려놔다 현재 48만이라는 일의 의문을 갖지 않을 수 없습니다.
7대 인천시 의원을 지낸 유 전 의원은 지난 총선에서 부평갑 선거구에 출마하기도 했습니다. 유 전 의원은 경제 부평을 슬로건으로 내걸었습니다.
빠져있기 때문입니다.
자, 민주당이 12년 동안 부평구에서 집권하는 동안 경제라는 단어가 빠졌다며 속수무책으로 무너지는 부평구를 지키기 위해 출마를 결심했다고 강조했습니다.
단순행정과 경제부평이라는 슬로건을 걸고 국민의 경제와 교육, 안전을 위해 어린청소년 무너진 부평 경제를 살리고 또 윤석열 당선자의 공약과 정책을 함께 동반해서 이행하고자 부평구청장에 출마를 결심하였고요. 앞으로 경제 부평, 그러니까 부평에서 그동안 12년 동안 빠졌던 경제라는 단어를 살려서 우리 서민들, 우리 또 부평 구민들이 살기 좋은 도시로 만들기 위해서 이번에 출마를 결심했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